안녕하세요. 저희는 선보엔젤파트너스 김지윤.
백민정입니다. 지난 1에서 4화 리뷰에 이어서 이번에는 5화부터 8화까지 드라마 스타트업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용산이 용산이. 왜? 니들 서달미가 고졸인 거 알았냐? 고졸? 지금이라도 원인재한테 다시 가자. 팀 구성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야, 됐어. 우리 대표 서달미야.
아야, 고졸이 AI 회사 대표라는 게 가당키나 한데? 아, 남들이 얼마나 개무시하겠냐? 어?
야, 네가 지금 무시하고 있는 거 아니야?
오, 멋있네요.
멋지네. <laughs>
<laughs>
나는 사람 무시하는 놈들하고는 상종을 안 해불지.
고졸 출신의 CEO라고 조금 이렇게 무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과장님 어떻게 보셨나요? 창업을 할 때 학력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솔직히 좋은 현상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저희는 투자자로서 <laughs> 투자를 검토하는 입장에서 특히 저희는 완전 초기 기업을 검토를 하다 보니까 사실 아직 회사에는 별게 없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회사가 뭐 매출도 안 나오고 이뤄놓은 것도 굉장히 초기 수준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팀원들의 <laughs> 대표자들의 뭐 경력이나 이런 걸 볼 수밖에 없게 되지 않나.
네. 음, 음. 그렇죠. 네. 특히나 우리나라의 약간 한계점일 수 있지만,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학력이라든지 학연? <laughs> 학연을 통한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실제로 창업씬에서 도움이 되는 경우들을 많이 봐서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뭐 완전 좋은 학력 이런 게 아니더라도 사업을 하고자 하는 영역에서 충분한 경력을 쌓았다라던가 뭐 어떤 성과를 달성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더 믿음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그렇죠. 네. 네네. 맞아요.
만약에 두 분이 그 철산이었다면 어떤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laughs> 음,
음. 네, 내심 약간 뻘쭘하긴 하겠지만 저 상황에서는 그래도 그 서달미 대표에 대한 그런 좀 편견은 어느 수준까지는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달미가 어떤 성과라든지 정말 리더로서의 자질을 그 팀 안에서 보여주기 전까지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 검증하려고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연애가 끼어 있어가지고 그런데 <laughs> 완전히 그런 걸 다 빼고 정말 그냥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라고 한다면 아직 증명된 뭔가가 없는 대표를 계속 고수하는 저 CTO가 <laughs> 있다면 좀 그렇겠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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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뭐니 너?
삼산텍 대표 서달미예요. 정사하 씨 외모 말고 경력 보고 찾아왔고요. 대표 자리 날로 먹을 생각 1도 없고요. 전천후로 다 해달라는 뻘소리도 안 합니다. 딱 디자인만 잡아줘요.
사람들이 너 우습게 봐. 대표 무릎이 뭐 이렇게 쉬워?
사람들은 내 무릎이 쉽다기보다 그쪽이 대단하다고 생각할걸요? 그게 그쪽한테 더 좋은 결론 아닌가? 이깟 무릎 1000번 10,000번이고 더 꿇을 수 있어요. 뭐든 할 수 있어. 난.
우글거려.
이렇게 달미가 무릎까지 꿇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과장님?
근데 워낙 말을 잘해가지고 이렇게 유창하게 꼬드기면 좀 혹하긴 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리더의 이런 단호함과 당돌함에 설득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거가 있는 자신감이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이런 당당함에 뭔가 기대를 해보고 싶어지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음, 네. 음, 네.
지금은 해커톤이잖아요. 근데 말고 진짜로 뭔가 직업을 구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로 설득이 될까?
음, 음, 그렇죠.
아니, 보통 이렇게 스타트업으로 옮기시는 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할까?
네. 음.
그런 건 궁금해지긴 하네요.
맞아요. 실제 현장이었다면 이렇게 무릎을 꿇는다고 해서 딱 그 상황에서 결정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되게 저 CEO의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술을 먹어간다거나 이렇게라도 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면서 결정을 하겠죠. 그리고 또 물론 뭐 연봉이라든지 이런 조건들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될 거고. 네네.
처음에는 바로 뭐 연봉이나 이런 걸 맞춰주기 어렵기 때문에 스톡옵션 제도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실제로 스톡옵션 풀 같은 거를 조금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으면 초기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인재들을 영입하는 데 굉장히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어서 꿀팁입니다.
<laughs> 귀여우신데요?
한번 시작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Breathe in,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게 개발이 며칠 만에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뭔가 이미 약간 기본 쌓아놓은 소스들이 있었겠죠?
음, 그쵸. 네, 뭐 오픈 소스를 활용한다거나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뭔가 열심히 하네요.
네.
반갑습니다. AI로 세상을 혁신하는 삼산텍 대표 서달미입니다.
아, 이 로고 진짜 볼수록 참 <laughs> 올드하네요.
네. 저렇게 유능한 디자이너를 뽑았으면 로고부터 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맞아요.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일란성 쌍둥이는 글씨체도 똑같을까요?
글쎄, 그거 뭐 다르지 않을까요? 아닌가? 같나?
네, 정답은 다르답니다.
근데 이렇게 피칭할 때 질문했을 때 보통 아무도 대답 안 해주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되게 뻘쭘하죠. 그래서 뭔가 대답을 안 했을 때 시나리오까지 다 짜놓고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저렇게 대답해 주시는 분 있으면 참 든든하죠.
네, 맞아요.
미국의 우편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아무리 일란성 쌍둥이라도 동일한 글씨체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필적은 뇌의 지문이라고도 불리는 개인의 고유한 특성이죠. 때문에 필적은 은행, 검찰, 국과수, 국세청 등 다양한 기관에서 본인 확인의 수단으로 흔히 사용되곤 합니다. 하지만 사인이나 필적은 위조가 쉽다는 단점이 있죠. 위조의 비율은 8%에 달하지만 감정하는 전문 감정사의 인력은 아주 턱없이 부족합니다. 수많은 위조 글씨와 진짜 글씨를 머신러닝으로 학습시키면 위조의 패턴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정한은행이 보유한 만장의 테스트 세트으로 서명과 필체의 특성을 스스로 분석해 진위 여부를 판별한 결과 인식 정확도가 99.8%로 나타났습니다.
그 수지의 attitude 같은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실제로도 드라마 작가가 데모데이나 IR 영상 같은 걸 많이 보고 이렇게 대본을 짰겠구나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맞아요. 응. 맞아요.
근데 IR 자체에는 내용이 그다지 없는 것 같다는 느낌? <laughs>
폰트 하나를 제작하는데 전문 디자이너 10여 명이 달라붙어 수개월간 만들어야 하거든요. 11,172자나 되는 한 글자 수를 한 땀 한 땀 디자인하려면 최소 1억, 많게는 10억까지 드는 엄청난 작업입니다.
와, 겁나 비싸요.
단 256자로 손글씨 고유의 특성을 가진 폰트를 만들어낸다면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해냈습니다.
와, 대박이. 땡.
100개의 폰트를 만드는 데 든 시간은 겨우 40시간 안쪽이었습니다.
그 전에 달미가 했던 IR 피칭에 비해선 훨씬 더 구체적으로 뭘 하겠다라는 게 명확해서 더 와닿은 피칭이었어요, 저는.
네.
네.
네, 그쵸. 그리고 기존 대비 어떠한 개선점이 있다?
네.
우리가 왜 좋다에 대해서도 명확히 설명을 줬기 때문에 듣는 입장에서 훨씬 이해가 잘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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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언니가 하는 이 사업이 실제로도 그 온글잎이라는 서비스가 존재를 하는데 그걸 모티브로 삼았다고 해요.
음,
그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AI 스타트업에서 이제 개발한 그런 서비스였고, 손글씨를 뭐 한 200글자만 쓰면 그 AI가 자동으로 그 사람의 글씨, 그러니까 그 사람만의 폰트를 생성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제가 알기로는 한 100만 원 아래로 돈을 받고 네, 그렇게 받아서 서비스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실제 사업을 바탕으로 짜서 그런지 훨씬 탄탄한 느낌이 드는 <laughs> IR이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네네.